한국을 방문한 외국인 백 명 중 구십구 명이 입을 모아 말하는 것이 있는데요. 그건 바로 한국의 청결함과 치안입니다. 특히 한국에 대해 큰 기대 없이 왔거나 아니면 아시아의 선진국은 일본이라는 생각만 가지고 방문한 외국인들의 경우 이와 관련해 더 큰 감흥을 받기도 합니다. 그만큼 한국의 치안과 시민의식 수준은 한국인들보다 외국인이 더욱 인정해주고 있는 것이죠. 반대로 말하면 우리나라에 비해 외국이 그만큼 치안이 좋지 않으니 한국 치안을 더욱 치켜세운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과거 한 조사 분석업체에서 나온 세계 치안 수준이 공개되자 외국인들은 도무지 이해할 수 없다는 반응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회조사 분석업체인 갤럽은 지난 이천십칠 년부터 백사십이 개국 총 십사만 팔천여 명의 성인을 대상으로 자국의 치안 현황에 대해 조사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질문 항목을 보게 되면 사는 지역의 경찰을 신뢰하는가, 거주 지역에서 밤거리를 걸을 때 안전하다고 느끼는가, 지난 일 년 동안 당신이나 당신의 가족이 재산을 도난당한 적이 있는가, 지난 일 년 동안 폭행이나 강도를 경험한 적이 있는가 등으로 나누어졌습니다. 이렇게 여러 항목을 통해 나온 결과는 다소 의아했습니다. 일단 일 위는 싱가포르로 선정되었는데요. 싱가포르야 충분히 일 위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충격적인 건 한국의 순위가 사십삼 위로 나왔다는 것이죠. 그리고 더 충격적인 건 한국과 동일한 점수를 기록한 나라를 보게 되면 이스라엘, 방글라데시, 필리핀, 이란, 스리랑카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객관적인 지표와 사회적인 분위기만 보더라도 절대 한국과 치안이 비슷한 나라라고 보기에는 어려움이 있기 때문입니다. 한국보다 높은 순위를 기록하고 있는 나라들 역시 마찬가지로 충격적입니다. 유럽 국가들이 많은 비중을 차지했고 아시아 나라 중에는 인도네시아가 구 위, 중국이 십 위로 두 나라가 십 위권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아무리 유럽이라지만 소매치기와 관광객을 대상으로 한 범죄가 수시로 일어나는 스페인과 미얀마와 같은 동남아 개발도상국이 한국보다 높은 순위에 있다는 건 역시 다소 놀라운 결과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한국보다 높은 나라가 어디인지보다는 한국이 사십삼 위밖에 안 된다는 내용이 당연히 이상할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한국에서 살아봤거나 여행을 해본 경험이 있는 외국인들이 해당 조사에 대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해외 네티즌들의 반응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그 나라의 치안을 조사한 결과라기보다는 국민들이 자신의 나라 치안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대한 결과인 게 더 정확하다고 할 수 있다. 근데 그렇다 해도 이해할 수 없는 게 한국인들은 자신들의 치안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좋다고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고, 반대로 중국인들은 자신들의 치안이 아주 훌륭하다고 생각하는 거잖아.
한국인들은 자신들의 치안이 다른 나라보다 좋다고는 생각하지만 그렇다고 또 엄청 안전한 나라라고는 생각하지 않는 경향이 있어. 아무래도 상대적인 거니까 한국에만 살다 보면 충분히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다고 봐. 아마 한국인들 중에서 해외를 한 번이라도 나갔다 온 사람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다면 절대 한국이 사십삼 위로 나오지는 않았을 거라고 당당하게 말할 수 있어. 나도 내가 사는 곳이 치안이 그렇게 나쁘다고는 생각하지 않았는데 한국 여행을 갔다 온 뒤로 밤에 나갈 수 없다는 것에 적응하는데 한 달은 걸렸어. 나는 실제로 한국 치안의 정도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은 높지 않을 수도 있다고 봐. 우리 같은 외국인들이 한국 여행 중에 경험하는 한국인들 특유의 친절함이 한국의 치안이 좋다는 생각에 플러스 요인이 될 수도 있잖아. 만약 한국에서 불친절함만 겪었다면 우리가 이렇게 한국의 치안을 칭찬하지 않았을 수도 있어. 그럴 수도 있지만 보통 친절한 국가들은 그만큼 치안도 좋아. 자기 나라 치안을 믿으니 처음 보는 외국인들에게도 친절하게 다가올 수 있지 않을까? 유일하게 한국인들도 인정하는 외국인들에게 불친절한 사람들은 택시기사라고 들었어. 그래서 걱정이 많았는데 내가 만난 택시기사들은 모두 친절했고 바가지 요금도 당하지 않았어. 나도 불친절한 택시기사를 만난 적도 없고 외국인이라고 신경 쓰지 않아서 좋았다. 하지만 너무 외국인이라는 걸 신경 쓰지 않고 한국인들과 동일하게 분노의 질주를 경험하게 해줘서 쉽지 않은 하루였어. 사실 사십삼 위라는 순위도 절대 낮은 건 아니지만 한국은 아무래도 휴전국가이다 보니 조금은 더 불안한 마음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게 아닐까? 오히려 휴전 중이지만 북한에 대해 너무 걱정을 안 해서 문제가 되는 게 한국이야. 아니라다고도 볼 수 있겠지만 한국을 가보면 왜 그렇게 한국인들이 전쟁에 대한 걱정 없이 지냈는지 완벽히 이해할 수 있어. 당연히 한국이라고 해서 범죄가 완전히 없을 수도 없고 치안에 대해 걱정하지 않는 사람이 없을 수도 없어. 하지만 문항 중에 밤거리를 걸을 때 안전하다고 느끼는지에 대해 불안하다고 응답하는 한국 사람이 있다는 건 조금 놀라워. 여자면 모르겠지만 적어도 한국 남자 중에 밤거리를 무서워하는 사람은 절대 없을 거야. 야심한 밤에 일어나는 범죄는 있겠지만 다른 나라들의 심야 범죄와 비교한다면 절대적으로 낮은 수치야. 어느덧 한국 생활 삼 년차에 접어들었어. 하지만 아직도 회식 문화는 적응할 수 없어. 사 차까지 달리고 새벽 세 시에 들어가서 아침에 다시 출근하는 한국인들을 볼 때마다 너무 무서워. 반대로 외국인들을 대상으로 다른 나라의 치안 순위를 설문조사했다면 분명 다른 결과가 나왔을 거야. 나도 로마에 살고 있긴 하지만 유럽에 대한 너무 큰 환상을 가지지 않았으면 좋겠다. 치안과는 별개의 이야기이긴 하지만 적어도 한국에서는 팔뚝만한 쥐와 더러운 오물 냄새, 그리고 노상방뇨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길거리에서 보지 않을 수 있다. 그것만으로도 이미 살기 좋은 나라인 걸 입증하는 것이다.
한국인들은 다른 민족과 비교해봤을 때 확실히 자기 나라를 과소평가하는 느낌이 든다. 한국을 무시하고 불만이 많다기보다는 그냥 아직도 그렇게 세계적으로 대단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나라는 아니라고 생각한다고 해야 되나? 한국 역사에 관심이 많아서 일 년 정도 공부한 적이 있어. 전 세계에서 찾아볼 수 없는 급성장을 이루었고 지금은 그 시절을 살아온 세대와 새로운 세대가 공존하고 있기 때문에 과거 한국에 대한 이미지가 한국인들에게도 남아있는 거지. 외국인들은 거의 대부분 서울이나 관광지만 방문하니까 한국의 치안이 무조건 좋다고만 말하는 걸 수도 있어. 한국도 어딘가에는 분명 우범지대나 빈민가가 있을 거고 그곳에서는 또 다른 일들이 벌어질 수도 있으니까. 중국이 십 위인 건 중국 정부가 강제로 설문조사를 시킨 거라고 보여진다. 그러지 않고서야 중국 치안이 십 위라는 건 절대 인정할 수 없다. 내가 중국 출장 중에 느꼈던 그 불안함은 아직도 생생하고 이번 바이러스 사태까지 추가되면서 난 누가 중국 여행을 공짜로 보내준다고 해도 절대 가지 않을 것이다. 해당 설문조사를 시행한 책임자에게 묻고 싶다. 그럼 미얀마나 필리핀 같은 동남아시아 국가가 한국보다 치안이 좋은 걸로 나왔으니 한국을 떠나 그곳에서 마음 놓고 살 수 있는지 말이다. 필리핀은 총기 소유가 합법이지 않아? 한국인 관련 범죄도 많이 일어나고 있는 걸로 아는데 과연 외국 여행객들 중에 필리핀과 한국 중에 안전한 나라를 뽑으라는데 필리핀을 뽑는 사람이 있을지 의문이다. 설문 항목이 잘못됐든 표본이 잘못됐든 무엇인가는 어떻게든 잘못된 설문조사다. 싱가포르 말고는 유럽이나 어디라도 한국보다 치안이 우수하다고는 절대 인정할 수 없다. 이상으로 한국의 치안 순위가 사십삼 위로 나온 조사 통계에 대한 외국인들의 반응 살펴보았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존크티비였습니다.